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찾아 헤매는 게 결국엔 궁극적으로 인간 안에 내재한 하나님의 영을 찾는 거예요, 사실은. 왜냐하면 우리가 여기에 내려온 목적 자체가 그 하나님의 영의 영을 인식하고 그 영의 인도를 받아서 영적 진화를 해야 되는 그 모든 미션을 가지고 우리가 사실은 여기 온 거거든요. 그러니 그 미션을 제대로 수행하는 데 있어서 절대적인 도, 도움을 주는 조력자가 없이는 우리는 그 길을 갈 수가 없어요. 그러니 당연히 이 찾아 헤매는 과정은 내 안에서 그 답을 찾게끔 하는 과정인데, 그 답이 바로 여기 표현한 것처럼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이라는 거죠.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이제 첫 번째로 부딪히는 게 있죠. 이걸 어떻게 알아? 하나님의 영이 인간 안에 있다라는 걸, 그걸 어떻게 알아? 어떻게 증명할 수 있어? 라고 어, 단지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생, 생각하는 사람들한테는 당연히 이제 그런 질문이 나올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제 만약에 그런 분한테는 제가 두 가지로 사람 안에 하나님의 영이 내재해 있다라는 걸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, 첫 번째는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를 했듯이 인간의 그 영혼이 드러나는 창문이 눈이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사람의 눈을 보면, 그 눈빛을 보면 그 사람의 영혼의 상태를 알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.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나 느끼시는지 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굉장히 민감하게 느끼거든요. 그래서 눈빛을 봐도 그 사람의 영혼이 얼마나 탁한지, 얼마나 맑고 순수한지를 알 수가 있어요. 동물하고 구별을 한번 해봐요. 자, 강아지나 고양이한테서 인간의 눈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눈빛이 나오나요? 그리고 눈빛이라는 표현도 안 해요. 그쵸? 왜냐하면 동물한테는 영혼 자체가 내재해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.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은 당연히 동물 안에 내재하지도 않을 뿐더러 혼도 없어요. 사람들이 동물한테는 뭐 혼이 있다, 영혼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동물한테는 영혼 자체가 없어요. 그러면 아니 어떻게 동물이 뭔가 사람하고 교감하고, 왜 동물도 이렇게 자기 새끼 사랑하는 행위 같은 거 하잖아요. 그런 거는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? 영혼이 있어서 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, 그런 행위가 나올 수 있는 건 뭐냐면 왜 우리 유란시아서에 일곱 보조지성 영에 관련된 내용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지성이 내재하면서 동물다운 그 지성의 행위를 하는 거지 영혼이 있어서 그런 행위를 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제 또 한 가지, 이 인간 내면에 영이 내재해 있다는 가장 대표적인, 그래서 인간이 할 수 있는 행동, 동물은 죽었다 깨나도 하지 못하지만 인간만이 할 수 있는 행동이 뭐냐? 선한 행동이에요. 자, 하나님의 성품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뭐냐? 선함이거든요. 인간이 거의 그 동물적인 욕망에 기반한 행동을 하지만 막 가슴을 이렇게 감동시키는 그런 선한 행위를 하는 경우가 가끔 있잖아요. 인간 내면에 내재한 영에 의해서 그런 선한 행위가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. 만약에 그 인간 내면에 영이 빠져나갔다. 그럼 인간은 죽었다 깨나도 그 선한 행위 자체가 나올 수가 없어요. 그러니 당연히 동물도 선한 행위 자체가 있을 수가 없죠.